중심 쪽으로 작용하면 이렇게 수직, 이런 방식이거든. 그러면 여기서도 이쪽으로 가고 싶고, 여기서도 일자로 이쪽으로 가고 싶고, 여기서도 일자로 이렇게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계속 힘의 방향은 어느 쪽이냐면 중심 쪽을 향하게 되면 계속 수직이거든요. 수직 방향이었을 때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힘과 운동 방향이 수직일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등속 원운동이라는 것은 일단 속력이 일정한 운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등속이지. 속력이 일정하고 원으로 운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만 변하는 운동입니다. 속력은 안 변해요. 속력이 일정하고 방향만 변하는 운동이 등속 원운동인데 이 힘의 종류가 있어.